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타점을 높여드리는 차트 고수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오늘 추세가 시장이 밀리면서 더 과하게 과매도가 나오는 네이처셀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은 뭐 이렇게 갑자기 밀고 나서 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벤트를 한번 체크를 드리면, 제가 이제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어제 제가 잠을 못 잤습니다. 새벽 두 시경, 이제 새벽 한 시에서 두 시 네이처셀이 이제 미국에서 기자회견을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이 기자회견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을 도와드리는데 요거 하느라 제가 오늘 잠을 많이 못 잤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까지도 제가 오늘 오전에도 브리핑에 소통방에서 미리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네이처셀 주주분들이시라면 아니면 예비 주주분들이시라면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기 위해서는 이제 차트 고수 여기서 기술적 분석을 배우시는 건 좋지만 결국에는 종목에 대한 대응은 우리가 소통방에서 디테일한 전략을 짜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 라이브 방송이랑 이제 소통방에서에 대한 브리핑이랑 이런 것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받고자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따가 영상 끝나고 나서 구독자 이벤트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구독자 이벤트 꼭 한 번씩 신청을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진짜 중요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도 뭐라 말씀을 드렸는지도 쭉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얘가 이제 만든 이벤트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오피투 미팅에 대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오피투 미팅이 뭐냐면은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미국에서 임상 이 상을 진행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삼 상을 승인 허가를 받고 나서 그 삼 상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앞둔 요 과정 속에서 미팅을 사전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조율하는 과정이 에프디에이랑 같이 이오피투 미팅을 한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해서 뭘 하느냐, 이제 삼 상에 대한 진행을 할 건데 너네들이 어 사전에 미리 제출할 수 있는 서류는 먼저 이런 걸 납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너네들이 중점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어, 서류는 요런 것들이야. 그러니까 요런 거에다가 조금 더 집중적으로 준비를 해주고, 그리고 임상 데이터가 이제 이런 쪽에다 포커스를 맞춰서 너네들이 준비를 해줘. 그래야 우리가 삼 상에 대한 데이터 우리가 확보를 하면서 승인 유무를 좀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 아, 요거를 우리가 좀 잘 조율해보자. 요런 식으로 미리 미팅을 하는 게 이오피투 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미팅을 해야지만 삼 상에 대한 방향성 이제 진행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이 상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상을 보완할 것이냐, 요 방향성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보니까 어, 요 문제는 없습니다. 문제는 없기 때문에 삼 상에 대한 진행은 이제 내년 초 요때 문제없이 또 쭉 진행이 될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가속 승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긴 한데, 요거는 이제 이번 이오피투 미팅에서 가속 승인 얘기는 없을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거는 이제 아이알 담당자분이랑 직접 통화를 해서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이 이오피투 미팅은 결국에는 이제 삼상에 대한 방향성 요거를 조율하러 가는 거고, 가속 승인에 대한 결과 같은 경우에는 요 삼상이 진행이 되고 난 뒤에 내년 상반기, 내년 초에 다시 한번 가속 승인에 대한 방향성도 또 한번 검토 승인을 진행을 할 거라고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가속 승인보다는 일단은 삼상을 먼저 진행을 하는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게 순항이 되고 있습니다. 순항이 되고 있고, 지금 회사에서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내년 말까지 이제 이만 명에 대한 줄기세포 치료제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방향성을 준비하고, 어, 여기에 대해서 준공이 끝나면은 이제 이만 명에 대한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네이처셀이 얘기하고 있는 방향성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예측을 하면은 삼상 진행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가속 승인까지 준비를 할 거고, 이걸 준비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 어, 일 년 남았죠, 대략. 일 년 안에 이제 이만 명을 치료하면서 조기 상용화, 일부 구간 상용화 가능하거든요. 뭐 플로리다주라든지 이런 거는 일부 주 법률에 따라서 먼저 에프디에이 승인보다도 빠르게 상용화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먼저 치료하겠다. 일부 미리 상용화를 하겠다. 그리고 지금 올해부터 일본에서는 이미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될 수가 있다. 이미 일본에서 판매가 되고 있다. 조인트 스템은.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자회견에서 우리가 크게 걱정할 만한 구간은 없어요. 근데 제가 오전장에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지수가 오늘 하락을 할 거는 다들 아셨잖아요. 미국 증시가 이제 또 박살이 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네이처셀을 핸들링하는 주포 입장에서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회다 생각하고 주가를 겁주면서 프리장에서 막 거래량이 칠천 주 나오는데 막 마이너스 칠 퍼센트를 만들어 놓고 있더라고요. 고작 칠천 주 가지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적게 물량을 좀 덜 쓰면서 주가를 오늘 같은 날 밀어버리면은 패닉 셀이 나옵니다. 패닉 셀. 요 패닉 셀을 최대한 싸게 잡은 다음에 올리면은 세력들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임상에 대한 결과나 데이터는 나쁠 게 없다. 이번 기자회견으로 우려감 형성이 될 만한 건 없다. 하지만 지수가 하필 금요일이라서 블랙 프라이데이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요때 인위적으로 주가를 밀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지켜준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는 없다. 그래서 지금 막 갑자기 하한가 가고 이백이십사 일선 깨고 밑으로 내려가고 이런 구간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이처셀은 주가 시각형에 대한 반려가 터져서 이렇게까지 하락을 했는데 여기 라인을 지켰어요. 그리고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올리려고 계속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딱히 악재도 없는데 시장이 빠진다고 해서 주가를 이거를 밑으로 깨버린다? 그러면 지들도 피곤한 거예요. 이것도 올리는데 이 정도에 대한 고생을 또 해야 됩니다. 주가를 막 올리고 이제 쏟아지는 물량들 받아주고 또 이제 물량이 또 밑으로 빼면서 좀 최대한 저렴하게 물량 받아준 다음에 또 급등 만들어주면서 일정 구간 종가 관리하고 여기 버텨주고 이런 과정을 또 해야 돼요. 요거 하는데 몇 달 걸렸어요. 지금 팔, 구, 십, 십일 거의 네 달 동안 고생을 해놓고 아무런 이유 없이 지수가 빠진다고 해서 이백이십사 일선을 깨버리면서 하면은 얘네들이 피곤한 거죠. 진짜 깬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며칠 안 갈 겁니다. 며칠 안 가고 바로 또 위로 안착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 구간은 우리가 걱정할 구간이 아니고 차라리 신규 진입도 가능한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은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이 재료가 더 많이 남았어요. 가속 승인에 대한 이벤트도 남아있고 삼상 진행에 대한 이벤트도 남아있고 조기 상용화 여기에 대한 모멘텀도 남아있기 때문에 요런 거 보시게 되면은 지금 돈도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서 조정받는 거래대금이랑 최근에 거래대금은 명확하게 차이가 나죠. 지금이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네이처셀은 오늘같이 인위적인 하락을 만든다 하더라도 일정 구간을 대놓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래꼬리를 달거나 이런 식으로 아, 아니면 여기를 횡보를 주면서 여기 라인을 지켜주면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 겁먹고 털리지 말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시장에 흔들리는 게 아니라 이 기업에 대한 기술력이나 멀티플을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일각에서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기에 대한 기자회견을 뭐 중계를 하고 있는데 어, 중계방 말고 본방에서는 진짜로 막 공매도 세력들이 있는 건지 엄청나게 악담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이렇게 지금 주가가 밀리고 있을 때 신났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 또 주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언제 그랬냐는지 다 없어져요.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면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튀어나왔다가 또 올라가면 더 조용해지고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옛날부터 네이처셀 막 이렇게 요 정도 가격에서 얼마예요 이게 육천 원대, 오천 원대 이럴 때부터도 네이처셀을 악담하고 사기라고 얘기했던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그 종목이 육만 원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상장 폐지 될 거라고 얘기를 엄청 많이 했는데 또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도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에서 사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사만 원대를 또 찍었죠. 그런 식으로 해서 히스토리가 굉장히 노이즈가 많긴 하지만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기에 대한 모멘텀을 끌고 가고 있고 이제는 미국 시장까지 진출했고 일본에선 이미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여지는 결과를 믿자는 겁니다. 자꾸 이런저런 얘기 들으면서 불안감을 조성할 필요가 없이, 불안감의 조성을 당할 필요도 없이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걱정하지 마셔라. 조인트 스템에 대한 방향성은 에프디에이에서 일단은 기술력, 이제 품목허가 승인과는 다른 얘기긴 하지만 패스트트랙 세 가지 삼 종 프로그램을 이미 승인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대한 기술력만 하더라도 현재 주가는 저평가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패닉 셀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분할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다 보니까 요 구간에 진짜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잘하잖아요. 저는 자 더블도 이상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일단은 앞으로 만들어지는 노이즈라든지 변동성, 그리고 이제 변수들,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결국엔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이 정보에 대한 내용을 빠르게 캐치를 하면서 거기에 맞는 대응, 물론 이제 네이처셀이라고 해서 무조건 수익을 보는 건 아닙니다. 어, 이것도 우리가 필요하면 손절도 하고 타점을 다시 재정비하거나 기회비용을 살리거나 아니면 이제 추가 매수를 진행하거나 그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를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안 털리는 것도 중요하고요. 빠르게 자르는 것도 중요하고 결국에는 실시간으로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차트 고수에 대한 서브 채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 연락을 주시면 제 메인 소통방으로 여러분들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일로 오셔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주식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네이처셀 매매하면서 불안하신 분들, 그 불안함 제가 다 가져가 드릴게요. 그러니까 연락을 주셔서 이제 본문에 링크가 있거든요. 이제 연락처에다가 연락을 주셔도 좋고 이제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을 주셔도 좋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여기에 대한 대응 라인 제가 정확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